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레 원딜은 좀 오바 참치긴 했어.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달팽이 와드 하나 해줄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당연히 보고 있었고. 오야야. 어? 가셨나? 키아나. 아, 근데 키아나 정글은 좀 매섭지가 않다. 렉사이에 비하면 솔직히 쉬운 편이지. 지금 라인이 이렇게 꼬여가지고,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지금. 아, 돈 주기 싫어요. 오지 마세요, 테디님. 진짜 혼내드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잠깐만, 다 오는데요? 근데 이거 렌즈 소리. 아니, 오야야야! 들어갈까요, 우리? 잠깐만. 넬랩 W 찍었다. 자크 스킨이요? 자크 스킨은 키아나 레드 스타트다.
한번 뛰어볼까?
이게 제일 좋아요. 수영장 파티. 이게 제일 멋있어요. 아, 근데 배리어 안 쓰신 거 아닌가 방금? 포션 하나 빠셨네. <clears throat> 꿀꿀. 테디님 혼내드리러 왔습니다, 제가. 살짝 빠져볼까요? 근데 이거, 아, 렌즈를, 아, 근데 W 찍으셨네? 구마유시님도? 근데 방금 약간 나쁘지 않은 각이긴 했어, W.
이건 내 거, 이건 내 거.
이거 갱킹 와서 한 번만 말리면 게임 끝난다, 이거? 알죠? 아! 아, 근데 빈강 너무 기분 나빠. 스택 안 줘, 스택 안 줘, 스택 안 줘. 팔로우 감사합니다. 스택 절대 안 줘, 나는. 아, 근데 이거를 우리가 그 진 W를 좀 제대로 맞추면은 만약에 갱홍이 좀 할 수 있긴 한데. 잡았다, 이런. 이까지 잡을 것 같은데? 나이스! 혼내드림. 혼내드림! 마! 혼내준다? 풀 너무 재셨다, 근데.
나이스. 그니까 같이 돈다고 생각하죠, 편하게. 핑크 사고 싶은데 형이 사셨죠? 저 루비수정 하나 필요한 스타일 알죠?
한데?
아, 근데 구마유시님 요새 진 많이 쓰시더라고. 근데 되게 잘하세요, 진을. 와, 살보님 대 모데카이저 궁금하다 이것도. 잠깐 미드. 와, 리신? 리신?
아이, 잠깐만 시작이는 보스야.
역갱 나이스. 잡았다 이런. 와, 근데 진짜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월클이다. 근데 진짜 이분 누구지? 쪼말? 쪼말? 쪼말이 형? 핑크도 없는데 거의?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나 그렇게 괜찮아?
아, 근데 이게 걸어도 이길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좀만 빠지자. 야, 오리아나가 방금 꼬리 진짜 제대로 흔든 거긴 해. 어, 이거 안 맞았다. 와, 형 그 와중에 왼쪽 무빙 좋았다 근데? 나이스.
이렇게 뻣뻣해서 쓰겠어?
한 대만 쳐주지. 리신 오면 저 바로 뛰어요 그냥. 봐주는 거 없긴 해요 저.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드세요 리신 형님. 전 올 때마다 키워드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엔 혼내드림이라니까요. 혼내드림. 자크 서포트? 아, 씨, 자크 서폿이랑 어떻게 약간 전판에 무슨 느낌이었냐면은 자크 서폿이랑 어떻게 bottom을 가 이러고 에라 모르겠다 이래론디라고 졌거든요 저희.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이번에 제대로 혼쭐 내드립니다. 야, 야야야야야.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죽었다 이거. 와! 아, 진짜 너무 잘하는데 이 형 오리아나? 고수인가 혹시?
입놀 장난 아닌데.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내려갈게요 정리. 갱홍은 좀 완벽하긴 해요. 저 정화가 빠져가지고 제가 뭐 못해드리긴 하거든요. 그냥 빠지시는 건가?
아, 점프가 살살 각이 나오긴 하는데. 근데 좀 가만히 있자 여기서. 좀만 사리는 척 해보실래요? 저 약간 정글러인 척 스타일 알죠? 정글러 스타일. 경험치 안 먹어도 되거든 저? 압박을 안 하시네 근데? 이거 솔직히 세나였으면 좀 타워 좀 치고 싶은데 은근히.
자, 또 시작해볼까?
근데 여기서 경험치 먹을 수 있어서 괜찮긴 해. 근데 우리가 이번에 좀 사려주는 게 맞겠지? 리신이 top에 있어가지고. 이거 근데 상대가, 와, 살보님 근데 잘한다 진짜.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6렙을 찍으면 좋긴 한데 확실히. 키아나가 근데 bottom에 있을 확률이 높거든? 리신이 top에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상대가 노플인데 까부는 거는 키아나밖에 없긴 해.
야, <laughs> 나 그렇게 물러갈 사람 아니야.
나 진짜 물고 싶다.
야, 신나게 놀아볼까?
이거 근데 상대가 플래시가 다 있어가지고 미드 한번 붙어주죠 이거? 키아나가 미드 갈지 않을까? 키아나가 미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근데 키아나 너무 안 보인다 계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물건도 하거든.
아 난리 났다 이러면. 아
야,
나이스. 아 근데 방금 플래시 다 빼가지고 어쩔 수가 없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와달라고. 저 죽을까봐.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아, 근데 미드를 많이 풀어줬는데 미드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한다 확실히. 근데 30, 03. 아, 근데 top이 너무 힘들구나. 아, 이거 못 잡았어 이걸? Bottom 바로 뛰어야지 근데. 근데 이게 top으로 하는 게 맞나 싶긴 해 나는. 이게 bottom을 죽여놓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한번 뛰어볼까?
어, 잠깐만. 아, 근데 아쉽다 이거. 그러니까 이게 bottom을 죽이면 그냥 죽인단 말이지 아주? Bottom이 아주 죽여줘요 그냥. 너무 맛있어요. 아, 근데 이게 클레드가 미안한데? 구마유시님 303 오케이. 미포 안 좋은 점 뚜벅이, 세나 안 좋은 점 뚜벅이. 아, 이거 올라가 줄 걸 그랬다 근데. 아, 괜찮겠다. 와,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쉬웠다 근데. 몰라, 나 이번에 그냥 저 이번에 딜탱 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여기도 내 거, 여기도 내 거.
그냥 밤이 올릴게요. 치가 물렸어도 됐나? 아니야, 밤이 올려. 와, 잠깐만. 아, 붙어줬어야 됐다. 씨, 죽었다 이러면. 오! 대박. 이러면은 bottom을 갑시다 그냥. 상대가 자크가 안 보이니까 좀 방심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압박을 아예 안 하시긴 하네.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잡았다. 뭐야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초시계 말도 안 돼. 초시계 강 낚였다 이거. 초시계에 낚여버렸어. 이거 초시계를 너무 잘 썼어요. 다이브각 아닌가? 아, 근데 딱 세나왔네. 와, 근데 너무 센데 지금? 헐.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근데 제가 궁극기가 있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궁도 없어가지고. 바로 뒷게 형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럼 안 돼.
아, 나는 근데 클레드가 좀 무서워 이제. 클레드가 너무 무서운데? 집 가겠지 이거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아칼리 잡을 수 있나? 아쉽네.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붙어주자 위에.
생겼잖아.
세나 집 갔나 근데? 집 안 갔다. <clears throat> 탱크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아, 와드 너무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계속 못 깨는 게 좀 열받긴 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근데 클레드 코도 뭐 없다 확실히. 클레드 코도 뭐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클레드 커도 뭐가 없네요. 확실하게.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잠깐만. 오, 괜찮은데? 아닌가? 팔자.
제압.
썬파 나왔다. 썬파 나왔으면은 썬파에 그냥 가시갑옷 가자.
꼭 챙겨 먹는다고.
불클 거드라 타이밍? 오케이. 지금 멜모셔스인데요? 모데카이저 때문에? 아, 너무 아픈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준비하다 채로 와야겠다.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자크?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너무 걸고 싶지만 빠지자. 아, 죄송해요. 점프를 못 맞췄어요. 클레드 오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포 올 것 같은데? 그니까 되게 뭔가 좋은 게 딱히 없어요. 그렇죠. 잡은 거 아닌가? 못 잡았어 계속? 아, 근데 어차피 죽잖아 이거. 나 집 갔다 와야겠다. 못 죽여?
에이, 우리가 늦었군.
알아서 잡으시지 않을까? 뭐야, 지원 좀 주는데?
나이스. 집중 갔다가 이제 가시갑옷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갑옷. 가시갑옷에 비사지 딱 가면 될 것 같아. 다 필요 없어. 그냥 내가 딜해. 내가 약간 딜러야. 내가 오래 버텨야 우리 구마유시 형이 더 되기 때문에.
장난 아닌데.
사실 김행 가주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잘 컸습니다. 이거 1,000원 모으면 주문력? 좀비와드 하나. 좀비와드 하나 남았다. 그냥 서포터가 서포터가 아닌 걸 보여드려야겠어. 테디님한테. 안 되겠어.
자, 또 시작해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빠지면 이득인 것 같아. 오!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설마 또?
별거 없네. 아칼리 궁까지 뺐으면 이득이지. 저 지금 이악 물고 하고 있어요. 테디님이 자크 똥채비라 해서. <laughs>
야, 나 그렇게 굴러간 사람 아니야.
전파는 이렐 자크가 좀 약해서 야스오 자크는 센데. <clears throat> 아, 아유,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432는 버스 KDA래.
GG. 테디님이 세나. 테디님이 세나였어요.